안녕하세요. 피터 일상의 피터입니다. 오늘 토요일인데 일찍 산에 올라왔다가 이렇게 운동하면서 왔다 갔다 하다가 밤도 줍고 또 이렇게 다니다가 영지버섯을 만났네요. 여기 뭐 지금 낙엽이 위에 묻어서 깨끗하진 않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씻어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꽤 커요. 이렇게 제 손으로 이렇게 어떻게 제 거의 손만 하네요. 꽤 크죠. 제 거의 손만 해. 이거 어떻게 보여주나? 거의 손만큼 커다란 영지버섯을 만났습니다. 이거는 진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이렇게 가져가서 말려 가지고 이제 한번 차 끓여 먹어 봐야 되겠어요. 그리고 영지버섯에 대해서 이제 좀 공부 좀 해보고 먹어도 되는지 좀 알아보고 어떻게 먹는지 알아본 다음에 좀 먹어볼까도 합니다. 자, 오늘은 또 이렇게 뭐 먼저도 몇 번 만났는데 비 올 때 만나가지고 좀 뭐 먹을 수 있을까 막 걱정했는데 오늘 이거는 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잘은 모르지만 영지버섯은 그 전에 보면 뭐 항암 효과 이런 것이 좋다고 하니까 또 그렇게 자연산 만나는 게 뭐 그렇게 쉽지 않으니까 요참에 한번 먹어보는 것도, 자, 제가 한번 요거 먹어보고 에너지가 또 어떻게 생기는지 좀 알아볼까 합니다. 여기도 이제 숲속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숲속을 다니다 보니까 뭐 이렇게 바로 이제 집 근처에 올라왔어요. 그래서 뭐 저기 저 뭐 원흥 아파트가 이제 원흥역 있는 데가 바로 보이고, 자, 바로 옆에 산에 올라왔는데 높지 않은데 이렇게 이제 있으니까 그래서 아이고 뭐 행제한 건지도 모르겠어요. 제가 하여간 채취해서 이 영상도 영원히 또 제가 한번 먹어서 몸도 좀 건강해졌으면 좋겠죠. 자, 피터의 일상의 피터였습니다. 안녕하세요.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8월 5일, 아직은 뭐 이제 해도 안 났어요. 지금 이제 7시 한 30분 정도 됐어요. 제가 일찍 나왔는데 여기 이제 밤이 있어 가지고 밤이 요 정도 익었구나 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. 자, 이 밤도 제가 이제 딴 게 아니고 이제 이렇게 엊그제 태풍으로 다 떨어진 거네요, 보니까. 그래서 떨어진 것만 제가 이렇게 이제 껍질을 벗겨 봤어요. 그랬더니 이제 몇 개는 익고 이제 아직 익지 않고 이랬네요. 그래서 아마 이제 일주일 정도나 뭐 한 열흘 정도 되면 이제 밤이 다 익을 것으로 보이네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뒷산에 온 길에 이제 운동도 하고 뭐 나중에 제가 여기 와서 장구를 좀 쳐볼까 뭐 이래 하기도 하고 뭐 체조하고 뭐 이제 이래 뒷산에 왔는데 그 이제 밤도 죽고 혹시 도토리도 있나 보고 막 이랬는데, 아, 도토리 주스면 뭐 이제 또 뭐 말들이 많지만 도토리도 한 개도 없네요. 태풍에 떨어지기도 하고 알도 작기도 하고 또 없어요, 아예 거의. 지금 제가 오늘 아침에 운동하는 대로 한 바퀴 산을 삥 돌았는데 한 개도 없어. 그래도 또 산속은 또 뭐, 좀 이렇게 산속은 뭐 이렇죠. 자, 산속은 뭐 여기 지금 이 산속은 좀 이래요. 자, 이렇게 생긴데 이제 들어왔는데 이렇게 이제 밤을 좀 주워가지고 좀 재미있네요. 그래도 또 그래서 밤나무 한번 볼까요? 뭐 이렇게 보는 길에, 자, 저기 밤 이제 몇 개 달렸죠. 몇 개 없어요. 뭐 한 이렇게 한 뭐 10송이 될까 이렇게 달렸는데, 이것도 이제 태풍에 이렇게 이제, 아, 저기 아리개도 이렇게 있으니까 또 예쁘네. 이 밤들이 이제, 아, 이렇게 이제 떨어져 가지고, 자, 이렇게 제가 요거 이제 몇 개는 까고 요거 이제 두 개는 껍질 안 벗겼어요. 그래서 이제 요것도 벗겨서, 아, 뭐 그래도 밤 맛은 보게 생겼어요. 자, 이제 뭐 벌초할 때도 다가오고 이제 뭐 또, 아, 추석도 다가오고 이래가지고 이제 기분이 슬슬 이제 가을로 가고 있는데, 뭐 요번엔 또 코로나 때문에 또 명절에 뭐 고향에 안 간다고도 하네요, 추석날. 자, 그러니까 올해는 하여간, 자, 계속 혼자 살아야 된다. 뭐 집콕이다 방콕이다 뭐 지금 뭐 혼자 어떻게 재밌게 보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늘은 이제 밤을 주스러 왔고, 제가 이제 어제부터 뭐 여기서 할 얘기인지 모르지만 어제부터 이제 장구를 배우기 시작했어요. 거기는 이제 뭐 이렇게 이제 선생님하고 개인 레슨이니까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배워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스크 쓰고 어제부터 장구를 배우고 있습니다. 자, 뭔가를 해봐야 되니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이렇게 주변 보면서, 자, 뭐 다른 거 없고, 자, 지금 9월 5일인데 밤이 요 정도 익었다. 그리고 말씀드리지만 제가 딴 게 아니고 태풍에 떨어진 거다. 자, 요렇게 마이삭인지 뭐 비반지 하여간 태풍에 의해서 이렇게 떨어진 밤입니다. 자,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